안녕하십니까 대동분재원 차영성입니다 오늘은 8월 27일입니다 치자를 이렇게 가지고 나왔는데 치자가 요거는 좀 크게 키운 나무예요 짜보치자인데 치자가 지금 여기저기가 좀 열려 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어 한번 손을 보고 나서 어 조금 시간이 경과한 관계로 부정화라든가 이제 불필요한 가지들이 많이 지금 나와 있는 상태예요. 2차 철사거리를 해가지고 나무를 만들려고 합니다. 긴 거를 조금 잘라주고 속가지고 열매는 웬만하면 남겨놓은 상태로 철사를 감고 도장지나 부정화라든가 이런 거를 좀 속가지고 원형을 거의 유지한 채로 이게 나무를 지금 만들려고 그런 겁니다. 나무들이 많이 자라가지고 지금은 이렇게 손을 한번 봐줘야 되는 그런 시점에 와 있습니다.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묵은잎까지 일부 솎아주고 가지도 좀긴 거는 잘라주고 어, 가지를 좀 솎아주고 이런 작업을 마쳤는데 이제 묵은잎 같은 거는 이렇게 따 주는 것이 좋습니다. 따고 찰서 합는 게 조, 좋아요. 이게 지금 단풍이 질라고 하는데 쳐도 되는데 이거를 이렇게 따 주므로 해서 미리서더 깨끗하게. 수가 있어요. 속이 이렇게 좀흔하에 보이는 역할을 해줘요. 이러면 철사 감기도 좋고 짐을 덜어주는 역할을 합니다. 철사를 한번 감, 감겠습니다. 일 가지를 감았습니다. 이제 이거는 이 둥치를 전체를 감는 게 아니고 줄기는 이제 기 넣어져 있기 때문에 각 그냥 가지에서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일 가지를 감았는데 일 가지를 감은 모습이 이제 이렇게 보면 옆에서 보면 그렇고 위에서 내려다보면 이런 형태가 됩니다. 이렇게 이제 밑에서 쳐다보면은 이게 밑이 좀 볼록한 좀 이렇게 좀 속이 좀속 들어가게 이렇게 만들어져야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복단으로 덮히게 이렇게 만들어졌어요. 사실은 넙더가에 피게 되면은, 나중에는 복단으로 해서 이렇게 볼로가게 단이 이렇게 만들어줘야 됩니다. 뒤까지를 감겠습니다. 뒤 D까지를 다 가봤는데, 실제로 이런 그 모양목 형태에서 이 D까지가 1가지하고, 그 다음에 이쪽에 2가지하고, 중간 정도라든가 3분의 2쯤 이렇게 높은데, 뒤쪽에 높은데가 달리면 참 좋은데, 이렇게 됐을 때는, 이제 1가지하고 약간 이렇게 싸움을 해요. 조금 이렇게 좀 덮히거나 이런 형태가 오기 때문에 이, 이 d 까지가 중심에 있다든가 이런 게한게 좋아요. 그렇지 않으면 약간 우쪽에 좀 달려가지고 이 일가지하고 이가지하고 높이의 그 3분의 2 지점에 달려가고 있으면 은 이렇게 일가지하고 좀 다투는 건좀 적습니다. 물론 뭐그 다음에 이제 이가지하고. 일가지하고 가깝기 때문에 그 자리가 조금 싸우는 수는 있는데, 에, D까지를 약간 더 이렇게 밑으로 좀 내린다든가 이렇게 하면은 그건 해결할 수가 있는 문제입니다. 에, D까지가 일가지하고 가까울 때는 이렇게 필시적으로 이렇게 좀 가깝게 이렇게 좀 같이 이렇게 겹치는 비스단이 이렇게 돼요. 밑에 선이 이게, 이게 보면 이렇게 됐죠. 이게 약간 높으지만 앞에서 보면은 조금 이렇게 겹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어요. 이렇게. 뒤까지가. 그러면 이제 이 가지를 또 감겠습니다. 이 나무에서 1가지하고 뒤까지하고 이제 제 2가지 이것만 하면 이쪽에는 얼마 안 남아요. 그래서 가지를 구성하고 있는 게 이제 1가지하고 2가지하고 뒤까지하고 이렇게 세 개의 가지가 삼각형을 이루는데 가장 핵심적으로 제일 큰 가지를 달고 있다고 보면 돼요. 그러다 보니까 이 가지를 감고 나면 이쪽에는 조금 가물 가지가 좀 적습니다. 이쪽을 감 감겠습니다. 이렇게 다 만들었습니다. 어, 아까 그 흐트러진 모습하고는 많이 좀 다르죠? 좀한 바퀴 돌려보겠습니다. 이게 뒷모습이고, 머리 부분이 이, 이쪽이 앞인데, 살짝 앞으로 이렇게 숙여야 됩니다. 지금 이게 증명이 되겠죠 이렇게 둥치가 커짐에 따라서 화분도 조금 연구해서 타원형 화분에 심어야 되겠고 이 나무는 줄이는 데큰 문제가 없습니다 나무를 이렇게 철사 풀고 나서 크기를 다소 적다시피 잘라 열면 다시 눈이 터요 그러면은 어, 크기가 이렇게 자꾸 조정이 가능합니다 이 자리 크기하고 키하고 좌우 그 범위를 잘 조정을 해가지고 키우면 되겠습니다. 지금은 전체적으로 밥이 좀 둥치에 비해서는 좀 많아 보이는데, 이거를 이제 착사 풀고 나서 이것저것 굵어지고 나면은 이거를 좀 잘라 이서 가지고 조금 더 줄이는 작업을 해줘도 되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치자가 열린 자리가 있는데, 이거를... 그냥 치자를 제거하지 않고 그냥 감았습니다. 이 같은 또래의 나무가 어떤 거는 열매가 굉장히 많이 연 것도 있어요. 그런데 이거는 그렇게 열매가 많이 달리지는 않았네요. 어, 내년에 이런 식으로 크게 키우게 되면 열매가 또 내년에도 많이 오게 됩니다. 어, 여러분 또 이렇게 작은 나무를 고집하는 사람도 있는데 이렇게 나무를 약간 이렇게 크게 키우는 것도 상당히 재미가 있습니다. 꽃도 많이 피고, 열매도 잘 달리고, 또 관리하기도 좋습니다. 이제 화분도 좀더 키우고, 이렇게 되면. 그러면, 여러 사람이 좀 키우기가 좀 나을 겁니다. 그렇다고 해서 이게 아주 뭐 완전히 대작은 아니거든요. 어, 기풍 형태의 나문데, 이거를 여러분들이 좀 키우기가 좀더 나을 것 같습니다. 이게 올해는 분갈이 시기가 조금 늦었고, 꼭뭐 하려고 그러면 할 수는 있겠습니다만, 아 이제 이거를 내년에 한사월경에 집어 엮고나서이 한번 집어 고나서이를 그때 마이를 그때 서춰 하면서 겠습니다하면의영습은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서마치안록하 계십시오. 안녕히 계십시오.